뉴욕 촌놈 월터의 뉴스. 좋습니다. 자, 각종 논란의 디즈니. 그냥 새로운 캐릭터 만들면 안 돼. 자, 이제 곧 있으면 새로운 영화가 또 실사판. 요새 실사판 자주 나오죠. 자, 실어요가 백십만이 뜬 어, 디즈니의 실사 영화 백설공주가 영국에서 프리미어 시사회를 개최하지 않기로 했다. 이는 최근 불거진 논란과 부정적 여론을 고려한 조치로 보인다. 육 일 영국 매체 데일리 메일에 따르면 디즈니는 사회 정치적 이슈에 민감한 태도에 대한 반발을 피하고자 배우들이 참석하는 프리미어 시사회를 열지 않기로 했다. 프리미어 시사회는 정식 개봉 전 작품을 일부 관객들에게 미리 공개하는 중요한 행사다. 근데 이, 이거를 이번 안 한대요. 왠지 아시겠죠? 디즈니 관계자는 백설공주에 대한 부정적 여론을 인식해 런던 프리미어 시사회도 취소하고 기자회견만 진행할 예정. 주연 배우인 레이첼 제글러가 받을 질문도 최소화하려고 한다. 자, 이분이에요. 주인공. 어, 백설공주. 백설공주는 제작 단계부터 여러 논란에 휩싸였다. 원작 백설공주는 독일 출신이며 영어 이름 snowwhite가 흰 피부를 의미하지만 주연으로 라틴계 배우 레이첼 제글러가 캐스팅되면서 일부 팬들의 반발을 사기도 했다. 이로 인해 일부 원작 팬들은 영화에 대한 조롱 섞인 반응을 보이며 흑, 라틴계잖아, 흑인 아니잖아. 근데 씨, 흑설공주라고 표현을 하기도 했다. 설탕. 아, 아, 우리는 흑설탕이라고 해도 그게, 아, 이게 흑설탕인데 이게 우리는 완전 검은색이 아니고, 아, 조금. 어, 또 영화 제목에서 일곱 남쟁이가 제외된 점도 논란이 됐다. 이는 디즈니가 현대적 가치를 반영한 결정이지만 전통적인 서사를 좋아하는 팬들 사이에서는 원작 훼손이라는 비판이 나왔다. 주연 배우 레이첼 제글러의 인터뷰 논란도, 아, 발언도 논란을 더욱 가중시켰다. 제글러는 이천이십이 년 한 인터뷰에서 원작 애니메이션을 구식이라 비판하며 왕자 캐릭터에 대해 백설공주를 스토킹하는 남자라고 표현했다. 또 디즈니의 공주 및 권력 있는 여성 캐릭터를 묘사하는 방식에 문제가 있다고 지적하며 어린 시절 백설공주가 자신을 무섭게 했다고 언급하기도 했다. 이 같은 발언은 정통적인 디즈니 팬들에게 반감을 불어일으켰고 영화에 대한 기대감을 떨어뜨리는 요소로 작용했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갈등이 계속되는 가운데 이스라엘 출신 배우 갤 가돗은 영화에서 주요 악역인 왕비 역을 맡은 점도 논란을 낳았다. 일부 친팔레스타인 운동가들은 이를 이슈로 백설공주에 대한 보이콧을 촉구하고 있다. 논란이 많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출신 배우 갤 가돗은 군대도 다녀왔어요. 이스라엘에서 어, 복무도 했습니다. 어, 일단 어이없죠. 백설공주인데 라틴계 배우. 굳이 왜 이럴까요? 어, 이게 좀 심화된 게 바이든 정부 때부터 활용된 어, 디이아이 정책부터 시작해서 좀 다양성을 추구하고 이런 게 이제 좀 어 뭐야 좀 트렌드가 되면서부터 좀 하긴 했는데, 그리고 이게 더 웃긴 게 백설공주인데 마녀가 더 이뻐. 아니 이게 마녀란다. 왕비가 더 이뻐. 이게 거울아 거울아 <laughs> 세상에 누가 제일 했는데, 아니 거울이 거짓말을 해야 돼. 아니 누가 봐도 아이 갤 가돗이 더 이쁘잖아 이씨. 아니 누가 더 이뻐요? 솔직히 말해봐. 얘가 더 이뻐, 얘가 더 이뻐, 얘가 더 이뻐요? 거울이 거짓말쟁이야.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이쁘니? 얘, 얘인데요? 얘가 제일 이쁜데요? 왕비보다 얘가 제일 이쁜데요? 왜요? 아, 아무튼 이게 지금 삼월 십구일 날 이제 얼마 안 남았죠. 딱 일주일 남았어. 이게 이게 내용도 바뀌었어. 디즈니 최초의 princess, 이게 백설공주가 디즈니 애니메이션 최초 어 애니메이션인데, 이게 이번에는 악한 여왕에게 빼앗긴 왕국을 되찾기 위해 용기와 선한 마음으로 맞서는 이야기. 내용 자체도 바뀌었죠. 제작진은 탄탄해. 미녀 야수, 알라딘, 어, 그리고 제작진, 그리고 알라딘과 위대한 쇼맨 음악 감독 벤, 그리고 저스틴 폴. 아름다운 판타지 비주얼과 음악을 선보인대요. 한국에서는 배, 야 수지가 snowwhite 했어야 되네. 백설공주 피부도 하얗고. 아니 씨, 이게 인종차별 아니에요? 아니 라틴계를 쓰지 말고 한국 사람을 쓰던가. 아시안, 아시안 피부 하얗, 네? 아시안 피부 하얀데 그러면 아시안을 썼으면 얼마나 이뻐. 그렇잖아. 얼굴 하얗고 수지 얼마나 이뻐요. 야, 수지 썼으면은 백설공주 진짜 와, 딱. 아, 이거는 만약에 라틴계를 안 쓰고 아시안을 썼었으면은, 야 아시안을 어 어떻게 백설공주를 써, 독일계인데. 근데 우리가 야 근데 아 그 스노우 화이트는 하얗고 피부가 하얀 거라며. 그럼 독일인이 아니었어도 되잖아. 이게 반박이 되는데 라틴계를 썼으니까 이게 반박이 안 되잖아. 야 이거 괜찮은데, 그죠? 야 수지는 영화의 메인 오에스티인 간절한 소원, 어, 이거를 불렀다고 합니다. 특별 영상 편지를 통해 관객들에게 기대감을 전했다. 실사판 백설공주는 여러 논란 속에 있다. 아, 원작 백설공주를 이제 이거는 아까 전에 읽었고, 아, 이제 난쟁이 이 배우 피터 딘클리지, 일곱 난쟁이가 등장하는 이야기는 시대 역행적. 일곱 난쟁이의 시대 역행적이라고 한 게, 제가 그랬잖아요. 처음에 캐스팅된 애들이 그냥 보통 사람들의 여러 인종들을 섞어서 나온 거예요. 그랬더니 이 피터 딘클리지가 실제로 난쟁이 증후군이 있는 그분인데 왜 실제 난쟁이 배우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안 쓰냐고 해서 나중에는 이 비판 이후에 난쟁이들을 씨지로 바꿔요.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뭐랬냐면, 야 실사판인데 이걸 씨지로 바꾸면은 이게 실사판이냐. 개봉일이 일 년이나 미뤄졌다고 합니다. 이제 그래서 팝업도 하고 하는데, 아 이게 영화냐, 그죠? 이게 영화냐.
이게 영화냐? 아니, 만약에 진짜로 수지가 캐스팅이 됐으면 솔직히 외국 애들이 야, 어? 백설공주는 독일, 어? 독일인인데, 어? 원작에선 독일인이라고. 야, 근데 잠깐만, Snow White잖아. 피부가 하얗다고. 그러니까 인종 관계없어. 피부가 하얘면 돼. 수지 봐. 얼마나 하얘. 끝! 이러면 끝나잖아. 그쵸? 야, 야, 끝! 이건 수지 아니고 지수가 했어도 돼. 끝! 근데 이 멍청한 디즈니 새끼들 이거야. 니네, 니네 이것도 인종차별이야. 어? 아시안 생각 안 했지? 니네 흑인 아니면 라틴계만 생각하고 있지? 이것도 아시아에 대한 인종차별이야, 이 새끼들아. 어? 아시아인들은 맨날 아시아 쪽 이런 그 뭐지? 역할만 쓰라고 하지. 어? 니네들은 씨, 어? 꼭 백인들 거에 흑인 아니면 라틴계 쓰려고 하잖아. 백인들 쪽에도 아시안을 써봐. 그렇게 해봐야지, 이 새끼들이. 어? 그래서 이 논란 속에 또 있죠. 인어공주 이천이십삼 년도에 나왔었죠. 이때도 논란 많았잖아요. 이것도 되게 웃긴 게 아빠가 백인이야? 바다를 다스리는 에리엘의 아빠는 백인이야 또. 근데 더 웃긴 건 이 에리엘의 누나들 있잖아요. 언니들. 언니들은 또 인종이 달라. 그러면 그 뜻이 뭐야? 이 아저씨, 이 아빠는 카사노바야. 어딜 가서 씨를 뿌리고 다니는 걸. <laughs> 이거는 애들한테 동심을 주는 게 아니잖아요. 애들이 딱 봤을 때 왜 아빠는 백인인데 왜 에리엘은 흑인이지? 왜 제 언니들은 왜 저거지? 그리고 실제로 더 웃긴 거는 주인공의 이제 사랑에 빠지는 왕자는 또 입양됐어. 왕비가 흑인이에요. 아, 씨. 아니. 아, 그래서 왕비한테 입양을 당한 온 왕자는 백인. 어, 좀 배워라. 아침 드라마 한국, 한국 거 좀 봐서 배워라. 어? 뭐 일관성도 없고 이거 뭐 씨. 자, 그래서 이거 보면은 천구백팔십구 년 안 본 사람이 있을까? 이 아, 이 인어공주? 원래는 흰 피부에 붉은 머리를 가진 캐릭터였으나 이 실사 영화에서는 흑인 배우 할리 베일리가 캐스팅되었고, 어, 이 결정 이후에 난리 났었죠. 인종차별적 비난과 반발이 확산되었고, 인어는 햇빛을 받지 않아 검은 피부일 수가 없다. 와씨, 논리적인, 아, 비논리적인 주장까지 펼쳐졌고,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가상생물에 대한 터무니없는 비판까지 비판으로 평가받았고, 백인 여성으로 가장한, 어, 이거는 뭐 안 읽어도 되겠다. 감독 롭 마샬은 에리엘 역 오디션에 다양한 인종의 수백 명이 참가했으며 할리 베일리가 단순히 역할에 가장 적합한 여배우.
아, 저 사람 감독 잘렸어요. 아, 아무튼 음, 제작진은 에리엘이라는 캐릭터가 특정 문화나 인종과 연결된 이야기가 아니라 인간 세계를 동경하는 보편적인 감정을 담고 있기에 인종 변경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강조했다. 시각적 연출과 시각의 품질 역시 논란이 되었다. 일부 평론가들은 영화가 시각적으로 혼란스럽거나 미학적으로 매력적이지 않다고 지적했다. 이거 본 사람들은 어, 너무 현실적이어서 징그럽다 그러더라고요. 이 영화를 본 사람들이. 저는 안 봤어요. 애시당초에 보고 싶지 않아, 않더라고요. 안 이쁘잖아요. 솔직히. 솔직히. 나는 얘를 한 번 더 봤어. 집에서. 애들하고. 훨씬 재밌어. 이것도 화면 밝기 조절해서 나온 거야, 이렇게. <laughs> 아니, 심지어 나 다른 어떤 리뷰에서는 심해, 심해 괴물 <laughs> 리뷰 어떤 거 보면은 왕자가 첫눈에 안 반하는 이유가 있다고, <laughs> 기억을 못하는 이유가 있다고. 아, 난 그래서 안 봤어요. 오늘 보고 싶지도 않았고. 아, 실사판에서는 아버지와 딸 사이의 관계 묘사와 동물 캐릭터의 표현력이 부족했다고 비판하며 원작 감독 이 원작 핵심 요소가 제대로 살아나지 못했다고 평가했다. 이게 원작은, 제가 느낀 원작은 무슨 느낌이었냐면 딸은 바깥 세상이 너무 궁금하고 거기에 대한 동경심이 있지만 아빠는 안 된다. 이 사람에 대한 이런 불신이 있고, 그런데 딸의 그런 이 인간에 대한 이런 무한한 이런 사랑과 그리고 그 나중에 그 마지막에 인간을 위해서 이제 희생하는 그런 것을 보고, 아, 인간 딸한테 이기지, 그러니까 딸을 이길 수 있는, 그러니까 자식 이길 수 없는 부모는 없다. 약간 이런 걸 보여주고 좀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런 게 없다라는 거지. 그냥 이게 좀, 전 안 봐서 모르겠지만 근데 좀 되게 이상하게 흘러간다고 얘기는 했어. 보고 얘기하는 게 좀 낫다고 하지만 보고 싶지 않아요. 전혀 <laughs> 보고 싶지 않은, 내가 왜 저거를 보면서 한 시간 몇 분을 소비해야 될까? 라는 게 제 그겁니다. 아무튼 어, 뭐 극우 성향 매체에서는 영화가 카리브해 식민 시대를 배경에서도 노예제 문제를 다루지 않는 점, 이거는 솔직히 뭐 노예제 그거를 왜 해? 이건 어차피 원작 애니메이션을 따라가면은 그거 노예제도에 대한 뭐 그런 거 아무것도 없는데? 애니메이션 안 봤나? 그냥 그거에 대해서 그냥 저거를 하는 것 뿐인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연기와 가창력을 높게 평가받았다? 그건 아닌 것 같아. 이거 뭐 잘못, 잘못한 것 같다. 아니야. 어... 자, 이분은 누구시냐? 나 이거 이게 웃겼다. 아, 이게 원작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얼설라가 이제 이게 주된 내용이 뭐예요? 얼설라가 에리얼 아빠의 창을 뺏기 위해서 이제 이거 장난치는 거잖아요. 에리얼이 죽어서 아빠가 슬플 때 창을 뺏어서 무력화시켜서 바다를 장악하겠다. 그러면서 이제 애 말하는 게 네가 삼 일 안에 이 왕자랑 사랑에 빠지지 못하면, 그러니까 첫 키스, 그러니까 사랑의 키스였나, 사랑을 해야 된다 그랬나, 그 사랑 말고 이 왕자가 사랑에 빠져야 된다 그랬나, 아무튼 있는데 이제 사랑을 할 것 같으니까 사람으로 변신해요. 이 얼설라가, 이 마녀가, 악당이 변하는데 이 사람이 악당이야. <laughs> 그러니까 인간 모습으로 변하는 게.
악당이에요. 이 배우가 해요. 육 분 정도 나온대. 야, 씨. 여러분 같으면 요분? 이분 아니면 얘. 아씨. 아니 솔직히 영화는 그냥 영화로 보자. 음? 영화는. 근데 아무리 그래도 일관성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뭔가 그래도 현실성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얼설라는 진짜 잘 하는 배우가 나와가지고 되게 호평받고 그랬어. 그리고 이 배우가 사람 형태로 변해서 왕자를 꼬셔. 어, 어, 좋아. 근데 에리엘이, 에리엘이 저래. 근데 어떻게 왕자가 쟤한테 빠져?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됐냐? 결과는 자, 포브스에서 가져왔습니다. 디즈니의 라이브 액션 버전, 자, 리틀 머메이드. 자, 이 로스트, 자, 사 점 구 밀리언 박스 오피스에서 작년에 잊어버렸다. 음, 음, 음. 아니 이렇게 좋은 아이피가 실사화를 해서 아이고 성공작이 못 된 거죠. 음흠. 돈을 삼백오십오 점 일 밀리언을 꼬라박았는데 사 점 구 밀리언도 잊어버, 잃어버리고 하하 진짜 under the sea로 가버렸죠. 그러니까 이게 소비자들이 원하지를 않는데 억지로 꾸겨 넣으면은 우리가 지갑을 닫아버리면 그만이거든요. 근데 뭔 자신감으로 이거를 쑤셔넣는지 모르겠어요. 이번에 백설공주도 모르겠어요. 나는 그러니까 저는 항상 느끼는 게 캐릭터를 만들면 되잖아, 새로이. 근데 요새 추세를 보면은 자꾸 기존에 있던 걸 가지고 자꾸 이 편 내고 삼 편 내고 사 편 내고 아니면 뭐 새로 그걸 뭐 리마스터 한다든지 막 이딴 식으로 나오니까, 저는 새로운 캐릭터 중에 칸타 이런 거나 아니면 뭐 모아나, 모아나 진짜 좋아. 이런 캐릭터들 얼마나 좋아. 근데 굳이 이런 고전 애니메이션의 캐릭터들을 굳이 이상하게 바꿔가지고, 아니면 차라리 진짜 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snowwhite 차라리 아시안 배우 뭐 수지나 도 괜찮잖아. 아, 아시안 배우 써서 하면 얼마나 좋아. 그럼 얼마나 좋아요. 근데 그러면 논란거리도 없고 차라리 기젯 그럼 얼마나 좋아. 근데 이렇게 자꾸 논란거리만 만들고 그러면은 더 이렇게 막 좀 싫지 않나? 어, 나는 아닌 것 같아. 저것도 뭐지? 저기 뭐야, 이번에 백설공주 나오는 거는 어떻게 될지 한번 어, 두고 보겠습니다. 디즈니는 그냥 오리지널 컨텐츠로 캐릭터 만들고 좀 해서 다양성 있게 이렇게 좀 나갔으면 좋겠어. 진짜 모아나처럼 얼마나 좋아요. 그 캐릭터 너무 좋던데. 자, 그런 거 그런 식으로 딱 해서 하면 애들한테도, 우리 딸내미도 모아나 되게 좋아하는데 그런 식으로 했으면 좋겠어. 이런 식으로 막 우리 어른들도 그거 보고 자랐는데 자꾸 우리 어른들의 어... 좀 추억도 살려주고, 그러면 우리도 당당히 가서 돈 쓰고, 그러면서 또 이 우리 애들한테도 가서 덩달아 가면서 보면서 또 추억도 되살리고, 그러면서 이런 merchandise도 사주고 할 텐데 우리조차 거부감이 드는데 우리가 가서 돈 쓸까? 안 쓰죠. 좀 이런 거는 좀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돌아갈래. Yeah. 그 어린 시절로 돌아갈래.